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사랑과 능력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 시편 52편에서 58편까지의 말씀과 에스라 1장에서 10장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에스라 7장 1절에서 2절 말씀과 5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위에 있을 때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으니라. 그는 스라야의 아들이요 아사랴의 손자요 hil기야의 증손이요 살룸의 현손이요 사독의 5대손이요 아히둡의 6대손이요 아비수아의 13대손이요 비느하스의 14대손이요 엘르아살의 15대손이요 대제사장 아론의 16대손이라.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아닥사스다 왕 제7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 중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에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7년 다섯째 달이라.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아멘. 에스라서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적에 관하여 기록한 책입니다. 바벨론 포로로 붙들려간 유다는 선지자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70년 만에 돌아오게 됩니다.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으로 유다 총독이 된 스룹바벨이 주축이 되어 성전 재건축을 위하여 귀환하게 된 것입니다. 성전은 다시 건축되었지만 이들의 영적 상태는 매우 심각했습니다. 자신을 거룩히 지켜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힘써야 할 레위인과 제사장들조차 가나안 족속의 풍속을 따르고 그들의 딸들을 아내와 며느리로 삼았습니다. 백성들도 마찬가지였는데 특별히 방백들과 고관들이 더욱 으뜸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아닥사스다가 왕이 있을 당시 바사에서 제사장 겸 학사로 왕의 총애와 심을 받던 에스라가 소수의 귀환자와 함께 예루살렘에 돌아온 것입니다.
에스라는 대제사장 아론의 16대 손으로 모세 율법에 익숙한 학사 겸 제사장이었습니다. 그 에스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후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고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다는 것입니다. 성전이 다시 세워졌다 하더라도 건물 자체에 생명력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단지 건물에 불과한 것입니다. 오늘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무장된 성도들의 모임으로 우리 모두의 몸이 하나님의 성령이 하시는 성전이고 교회인 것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성령께서 직접 쓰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 말씀을 늘 가까이 하여 연구하고 말씀대로 행하며 살아내고 또 모르는 이들에게 전하고 가르쳐 그들도 구원을 받아 영원한 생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아멘. 믿고 의지하는 자와 늘 함께 하시는 사랑과 능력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에스라가 하나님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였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바벨론 포로였던 에스라가 바사왕의 신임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말씀대로 행하며 살았기 때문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가 왕에게 구하는 것을 다 받고 무사히 예루살렘에 귀환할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었기 때문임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말씀하신 하나님. 말씀만이 생명이고 능력이며 진리임을 알았사오니 우리도 말씀을 연구하고 준행하며 전하고 가르친 일에 온 힘을 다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 16, 17절 말씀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에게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더욱 가까이 하고 말씀대로 살기에 힘씀으로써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춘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